2021 1학기 기말고사 영동일고 17번 문제입니다. 직권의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틀린 거 찾는 거고요. 모두 고르는 겁니다. 직권 변화. 자, 꼼꼼하게 차근차근 해봅시다. 자, 1번. 화산대와 지진대는 자, 합쳐서 변동대라고 하죠. 변동대. 그죠? 화산지를 활발한데 띠 모양이고 대륙의 주변부에 발달했죠. 주변부, 그죠? 판경계 쪽, 그죠? 될까요? 1번 바로 틀렸네. 됐지? 이번에 해저에서 생긴 지진은 그래서 수권 영향 줘서 지진에 가능하죠. 그래서 바닷속 지진, 땅에서, 그죠? 꿍 하면 직권에서 물이 흔들리죠. 그죠? 수권. 됐죠? 지진의 맞죠? 다른 말로 이제 쓰나미라고 하죠. 쓰나미 육지까지 와서 사람들한테 피해 주죠. 그죠? 생물한테 피해 주죠. 그죠? 될까? 맞는 말이네요. 3번에 지진화산은요, 지구 내부 에너지. 그렇지, 그렇지. 맞는 말이죠. 고민할 필요 없죠? 지구 내부 대표, 지진화산, 그죠? 맨틀 대류, 그죠? 판의 이동, 그죠? 대륙의 이동, 당연히 지진화산, 그죠? 그렇게. 4번에 화산대 지진대 거의 일치, 그렇습니다. 띠 모양이에요. 됐죠? 주로 판의 경계에 따라 대륙의 주변부에, 맞는 말이죠. 맞는 말. 마지막 5번 화산활동 시 대기 중에 분출된 다량의 화산재는, 화산재야? 화산재가 하늘로 올라가면요, 햇빛을 막아. 화산재가 이렇게 덮으면요, 햇빛을 막아버려요. 그럼 기온이 떨어집니다. 떨어져. 기온이 하강돼요. 됐죠? 기온 내려갑니다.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화산뻥 뜨겁다 올라간다 이러면 안 돼. 화산뻥에서 화산재가 성층권까지 올라가요. 성층권 많이 올라가면, 됐죠? 햇빛을 막아요. 그래서 기온이 떨어집니다. 실제로 큰 화산이 있을 때 그 다음에 뭐 기온이 1도, 2도 떨어진 그런 실질적인 데이터가 있어요. 됐죠? 되겠지? 기온이 떨어집니다. 틀렸어요. 답은 1번, 5번. 되겠죠? 2021 1학기 기말고사 영동일고 17번 문제의 정답은 틀린 거 찾는 거였고요. 1번과 5번이 틀렸습니다.